안녕하세요. 열공 넘어 성공의 지윤 코치입니다. 지금은 휴가철이어서 많은 원장님들이 쉬시고 또 여행 중에 계신 것 같아서 오늘은 9시 반에 여러분과 함께 30분 영상 강의 수업이 아닌 짧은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그래도 우리는 쉬면서도 미래를 준비하고 마케팅을 준비하면서 또 2학기를 준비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마케팅 어떤 말과 어떤 행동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마케팅 하면 광고, 우리를 알리는 일, 운영할 때 어떤 요소라고 생각하시는데요. 그 중에 여러분은 어떤 말로 마케팅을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학부모님을 만나거나 고객을 만나거나 우리의 프로그램과 우리의 상품을 판매할 때, 또 그 판매 전략을 인터넷에 남길 때, SNS나 블로그를 할 때 여러분은 어떤 말을 사용하고 계신가요? 저는 예전에 한 명의 고객이라도 더 유치하기 위해서 한 명 한 명 맞춤 멘트를 되게 많이 날렸었던 것 같아요. 현재 우리 학원에서 할 수 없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할 수 있다고 멘트를 날리거나, 지금 해줄 수 없는 일인데 해줄 수 있다고 하거나, 나는 할 수 없는데 선생님 스케줄을 물어보지도 않고 약속을 하거나, 아주 여러 가지 말들로 고객 한 명이라도 유치하려는 그런 작전을 편 적이 있었죠. 근데 그게 말로 나가버리면 그 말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었던 날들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말로 어떻게 마케팅을 하고 계신가요? 많은 마케팅 공부를 하시다 보면 마케팅으로 유명한 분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의 모든 말들은 반드시 행동하고 일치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야 신뢰를 주고 그 신뢰만이 진짜 마케팅이 된다는 거죠. 아무리 말만 번지르하게 한다고 해서 고객이 영원히 내 옆에 있냐라고 하면 오히려 번지르하게 한 말에 기대치만 높아져서요. 실망을 더 하게 되고 신뢰가 낮아지게 되고, 그러면 그 고객만 떠나는 게 아니라 그 고객 뒤에 있는 100명의 고객이 함께 떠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진짜 마케팅은요, 내 말한 것과 행동이 계속 일치해서 신뢰를 주는 마케팅을 말하는데, 그 진짜 마케팅만이 사람들의 참여를 계속해서 이끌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한테 제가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는데 저는 마케팅을 한 번도 하지 않았다든지, 마케팅에 대해서 책도 읽지 않고 강의도 듣지 않고 공부도 하지 않으면서 여러분에게 계속 말로만 떠들었다든지 하면 오늘의 열공이 없겠지요. 이런 것처럼 여러분이 여러분의 학부모나 고객, 만나는 사람에게 내뱉는 말은 반드시 내 행동과 일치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여러분만의 이야기, 여러분만의 스토리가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이야기들을 진솔하게 만들어가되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일에 얼만큼 전문적으로 매칭하고 있는지 이런 스토리 구성이 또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에게 오늘 하고 싶었던 말은 사실 그 다음 말이에요. 뭐냐면 말과 행동이 일치함을 제발 제발 보여주라는 거죠. 고객은 보여주지 않으면 모른다는 겁니다. 이 매장은 김승우 회장님의 스노우폭스 매장인데요. 이 매장이 성공할 수 있었던 여러 가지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대형 마트에서요. 이 스노우폭스 그 롤 도시락을 싸는, 셰프들이 싸는 모습을 직접 보여줬다는 거예요. 보여주니까 신뢰하게 됐고 신선해 보이고 먹고 싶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건 단편적인 예이지만 여러분이 말하고 있는 것, 그리고 행동하고 있는 것, 그리고 말과 행동이 일치하고 있다는 것을 제발 제발 광고를 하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가장 돈을 못 버는 사람들, 저성과를 만드는 사람들은 어떤 생각을 하냐면, 저 사람도 분명 나와 비슷한 생각을 할 거야, 저 사람도 나와 같을 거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그래서 내가 이 정도 하면 우리 고객이 알겠지, 내 마음을 알겠지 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 사람들은 저성과를 나타낸다는 거죠. 이런 저성과를 나타내는 사람 주변에는요, 그것을 뺏어가고자 하는 사람들이 덕지덕지 붙어 있는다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이 나와 같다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무것도 모른다라고 생각하시고 계속 여러분의 것들을 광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보여주는 걸 하기로 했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바로 끈기 있게 보여주는 겁니다. 어쩌다 한번 블로그에, 어쩌다 한번 인스타에 올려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어떻게 하고 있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다. 그리고 내 말과 내 행동은 이것이다 라고 보여주는 것을 어쩌다 한 번이 아닌 끈기 있게 보여주는 거죠. 저는 처음에 이제 블로그를 시작했을 때 지금 있는 블로그 말고 다른 블로그가 있는데요. 매일 하나씩 올리자가 목표였고요. 힘 받는 날은 한 개씩 더 올린 날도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스스로에게 100일이 다 차면 또 박수 쳐주고 또 100일을 약속하고 이렇게 해서 블로그를 작성했고요. 지금의 블로그 역시 어느 일정 수준이 돼서 지금은 매일 못 쓸 때도 있지만 그래도 블로그 작성만큼은 힘있게 쓰는 편인데, 왜냐하면 여러분과 저처럼 교육을 중심으로 하는 사업에서는 블로그가 가장 핵심이 되는 광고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제발 보여줘라. 어떻게? 끈기 있게 매일매일 시간을 내서 라고 하는 거죠. 그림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여러분에게 블로그를 작성하세요. 인스타를 올려보세요. 아이들 사진을 찍어보세요. 부모님에게 입소문을 내보세요. 라고 말씀드리면 다들 이렇게 말하세요. 네이버 로직이 바뀌었다던데, 혹은 저는 매일 쓰는 건 좀 힘들고요. 시간이 없고요. 수업 준비하냐고 힘들고요. 아이가 있고요. 또 컴퓨터를 잘 못하고요. 지금은 아니고요. 선생님 시킬 거고요. 기타 등등 여러분에게는 핑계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근데 그 광고하고 사업하고 하는 일을 저는 결단이라고 생각하는데, 결단은 뭐냐면 이런 전쟁터, 그림 속의 전쟁터에 여러분을 막 밀어넣고요. 뒤로 후퇴할 수 없도록 여러분이 건너온 다리를 끊어버렸다라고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럼 그때도 여러분이 저 전쟁터 속에 들어가서 저는 아직 컴퓨터를 잘 못해서요. 칼과 총을 다룰 줄 몰라서요. 저는 오늘은 바빠서요. 저는 집에 아이가 있어서요. 저는 몸이 약해서요. 저는 오늘은 너무 피곤해서요. 라는 이유가 여러분에게 나올 수 있냐라고 하면 있다는 겁니다. 죽고 싶지 않으면 우린 지금 이 전쟁에 있다면 싸우는 거죠. 따라서 여러분이 마케팅을 해야 된다, 블로그를 작성해야 된다, 광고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건 여러분이 하시는 사업의 가장 포인트이고 당연히 해야 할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가 하세요, 하세요 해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이 강의를 올려드리면서 30일 동안 블로그를 다 작성하고 체크하실 수 있는 체크표도 하나 어린이처럼 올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오늘 이 강의를 바탕으로 제가 운동하고 또 공부하고 책 읽고 강의하는 내용들을 블로그에 오늘부터 매일매일 작성해 보려고 해요. 저부터 약속을 지키고 여러분에게 신뢰를 주면서 그 30일을 지켜냈을 때 또 우리한테 어떤 성장이 있었는지 함께 나누는 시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하실 수 있습니다. 즐거운 연휴 휴가 보내시고요. 지금 8월은 다른 사람들은 조금 흥청망청 놀지 모르지만 우리는 2학기를 준비하고 미래를 준비하는 삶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우리가 조금 힘들어도 계획 있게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나중에 우리의 자유를 위해서라는 걸 잊지 마세요. 지금 이렇게 타이트하게 계획하고 열심히 살아갔던 우리들은 나중에 자유를 누릴 수 있고요. 나중에 자유를 자꾸자꾸 끌어다가 오늘을 사는 사람들은 나중에 그 자유가 없어져서 분명히 힘든 삶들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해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어제 들었던 강의에서 기억에 남는 말이 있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보자면 생각과 행동은 머릿속에 함께 다 들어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생각을 많이 많이 하면 할수록 행동량은 적어질 수밖에 없고요. 행동을 많이 늘리면 내 생각하는 시간은 줄어든다는 거죠. 그만큼 우리에게는 지금 행동이 필요한 시기이고 할까 말까 어떻게 하면 잘할까를 고민하지 말고 행동의 양을 무조건 늘리는 그런 2학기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